그나마 반도체 관련해서 뽑아볼 만한 게 제 기준에서는 피델릭스. 매집 있죠. 장기 매집 있고 단위권에서 안 튀었어요. 다른 애들 갔는데 쌍바닥 있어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돌파긴 해요. 근데 피델릭스 같은 경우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SFA 반도체를 그런 식으로 지금 단기 출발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하는 건 위험하다. SFA 반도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자 걸리고 아직 국일제지처럼 안 튀었기 때문에 과열장치 걸리고 훈장 하나 달고 튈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권 매매예요. 기술적 범위를 벗어나진 않습니다. 테마 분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케이? 이해했다 1번. 뭔 소린지 모르겠다 2번. 튄 걸 하더라도 기술적 구분을 잘해서 해라. <laughs> 2번 왜 이렇게 많아? 이걸 이해시키려 그러면 사실 사이클 이론부터 봐봐야 되는데, 서울 반도체 한번 볼게요. 올라가는 종목도 눌림과 횡보 그리고 돌파 이런 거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도 여기에서 잡게 되면 여기까지 한 7%까지 손실을 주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단기 급등하는 자리들이 있죠. 근데 단기 급등하는 자리를 미리 선별해 놓고 잡고 있지 않으면 못 먹어요. 그리고 종목들이 움직임에 있어서 이슈나 그 테마 매매를 했다. 돌파 기준에서. 그게 시대적으로 봤을 때 서울 반도체처럼 쭉 계속해서 가버렸다. 내가 맥점을 여기에서 공략을 하고 이게 가버렸다. 홀딩 해가지고 중장기 관점에서 잡지 않고 일반 박스 스윙 매매나 일반 돌파 스윙 매매를 했으면 이걸 다 못 먹는 건 당연한 거예요. 중장기만이 먹을 수 있죠. 그러니까 시대를 분석하고 오래 갖고 가는 맥점. 그러면 단기권에서 오래 갖고 가는데 돌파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결론이 나와집니다. 테마 분석에서 종목을 선별해서 이 녀석을 잡긴 할 건데 어디서 잡을지에 대한 유추는 본인들이 결정하는 거지만, 바바 기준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 역시 마찬가지 V에 사서 A를 뚫고 다시 그 A를 뚫은 다음에 내가 익절 반절 구간까지 내려와서 있더라도 그냥 들고 갈 것이다. 홀딩할 수 있는 힘. 또 반면 이슈가 태워져서 단기 고점 이런 데서 만약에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서 잡았어요. 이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방금 얘기했던 대로 고점에서 잡혀 물려가지고 7%, 9%, 10% 여기까지 끌고 가서 맥점을 잡아서 테마 매매를 접목시킬 필요는 없다. 알고 있는 테마고 그동안 이 녀석 이 테마 종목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던 기간이 4년 5년인데 내가 잡은 한 수에서 무조건 간다. 왜? 매스컴에서 튀었으니까. 차라리 거꾸로 하세요. 매스컴에서 튀지 않고 조용히 하고 있을 때, 테마의 힘을 내포하고 있을 때, 누구도 쳐다보지 않고 있을 때, 난 이 녀석의 테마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동시에 해서 눌림을 주는 자리에서 맥점을 잡아라. 이게 또 사이클 이론에서도 똑같이 얘기가 풀어집니다. 그러니까 보통 초보분들은 내가 잡은 기준에서 무조건 많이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보편적이고 초보들의 착각인 거죠. 주식이 계속 위로만 갑니까? 주식은 일정한 기간을 반복하면서 사이클을 만들어내요. 분봉상에서, 그리고 일봉상에서, 또는 주기론으로 봤을 때 3년짜리, 1년, 1년짜리, 3년짜리, 5년짜리, 10년짜리 이런 식으로 각 종목별로 사이클이 다르게 있지만 올라가는 타점의 시간들이 다르다는 거죠. 그 이야기인즉슨 여러분들이 횡보하고 있는 종목을 잡아서 기다리고 있으면 타이밍이 나오는 거지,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중간에 허리에 들어와서 먹어봐야 올라가는 날아가고 있는 중간에서 조금밖에 떼어 먹을 수 없다. 반증적으로 다시 역행해서 생각하자면 여러분들이 단기 고점에서 잡은 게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종목은 그렇게 많지 않다. 특히 이게 잘못 여기서 생각해서 꼽아볼 수 있는 게 테마 이슈 매스컴에서 태운 종목들이 단기 고점에서 돌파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거의 맞고 어떻게 된다? 빠진다. 왜? 장에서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다 알고 있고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 내용은 그 효력성이 떨어진다. 왜? 모두 다 같이 매매를 할 것이기 때문에. 매매를 개미들이 많이 하게 되면 많이 하게 될수록 주가는 어떻게? 빠질 확률이 높아진다. 매집 비율에서 개미보다 세력들이 많아야지 올라가는 게 주식인데 개미 물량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면 그 주식은 빠질 확률이 높다. 이런 거를 상식적인 내용이죠. 상식적인 내용. 이런 부분을 또 공개방에 계신 분들도 공부하고 저도 또 알려드리고 해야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돌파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돌파를 합니다. 돌파 보조지표 중에서 제가 사용하는 게 용오름입니다. 용오름.
용오름 같은 경우도 선별 능력이 있어야겠지만 이게 용오름 검색기예요. 용오름 검색기인데, 그러니까 용오름 자리 자체가 이제 돌파를 이야기하는 거고 3번 자리를 찾고자 띄운 거예요. 그러니까 개미가 아닌 캔들, 개미가 아닌 당일봉의 흐름이 나오는 거, 개미가 아닌 흐름들이 나와지고 있는 종목을 띄우려고 만든 것이다.